Cái bấm tóc của ông ma đâu rồi? Quá Hả? Làm đi xuống đi nó quá Ừ Hả? Quá là mình đã thăm rồi, không nhờ 8 năm 8 năm rồi Ông ừ. ba nhớ không? Nhớ khư khư Không nhớ Đóng mà không nhớ Bixi vô dĩ em hả? Bixi vô dĩ em Chỗ nào đây? Cái bấm đắp đây của mẹ tìm cho mẹ ấy Đâu vô phòng, ba ngay chỗ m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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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Ở mấy cái gói ký à ký con mà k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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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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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ý tóc của mẹ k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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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gói ký lái trong phòng ký đi đi Lấy đây mẹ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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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ấy k ký lấy mẹ ơi 가지마 승영 너옷거꾸리봤어승영 이제 승영신발들빼이야 승영 승영아 이신발들빼낭야 승영아, 빠봐 계속 가서 울어, 아빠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빨리 집에 가요, 울어, 알았어? 아빠가 네 안주 신승호아 아침에 집에 갈야 นี <mumbles> ่ป้าย่องนั่งมะกกย่งมาบุจิชวไ่เปยววเส้นุนต 엄마가 그 엄마 되냐? 개발자 맞다 그지? 응 엄마가니까 엄마 운마 없으니까 응? 이송해 왜 컴퓨터 왜 컸어? 에헤헤헤헤. <laughs> <laughs> 아이, 패스워드 알았어? 응? 알고 있었어? 응? 엄마한테 얘기할게. 아이, 비밀 났게. 엄마, 엄마 유튜브 안 봐, 유튜브에 아빠거 아, 정말이야, 괜찮아. 비밀 났게, 약속. 얼마 안돼 아빠 알았지은평 편이고 엄마 몰라 정말로. 야 사나이들 사나이 약속이지 새끼야. 응. 알았어? 아빠 최고 해봐. 응? 아빠, 아빠 최고. 최고. 아빠 최고. 아빠 최고. 그렇지. 일요일이 일요일이 아니구나. 집 사람 없으니까 짜장면 먹으러 갑니다. 아빠 레비신 찍을때 얘기해줘. 그냥 번화할 거라고 생각한. 이쪽 길로 와봤어요. 와봤더니 한국 식당 많네요. 뭐 청담골, 김간의 교동짬뽕. 사실은 숭어세장 먹겠다 했는데 다 와서 햄버거 먹을래, 세장 먹을래 했더니 햄버거 메뉴를 바꿨어요. 햄버거 먹으러 갑니다. 어디로 들어가냐? 이호일로 와. 핸드폰 끄고 좀 아, 이새저문 있는 거 아니야? 봐. thank you. 거벌리. 어딘지도 모르고 들어왔어요. 사람들이 뭐 들어왔더니 이게 뭐야. 백카맥스. 음. 백카맥스. 백화점이나 티파스몬스트라네. 뭐, 2층면 상가 건물이네. 시가림 있는 것 같고. 그죠? 음, BYD? 중차 아닌가? 야, 이 빈중에 그 기업들이 많다보니까 골프웨어가 많은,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옷 종류들 고급 브랜드 스포츠에요 존 헨리 다른 사람 안 사죠 이런거 몰라서 아 핸드폰 좀 그만 봐이 새끼야 빨리 먹어 가자 죄송이뭐 <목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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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설로가몰라 <laughs> 없지? 아이 장난지. 아침에 옷좀 얻잖아. 재밌었어? 어? thánh xuân nhọ up cho nó. À. Cường Nga vui không? Nhiều vui không? Ừ chung nha một cặp. sao ngủ. không cho 빠서. ngủ. Đúng Ừ. một chim gù ở Khô và một chim gù ở Thủ Đức lên. Với một con chim ở Bình Bình Dương luôn là ba chim gù. 다 남자만? 어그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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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 친구 남자도 아여자 여자래 어 고양 고개 만졌어? 이 시X야 엄마 아들아 내 짜리 엄마 아들 내짜이 엄마 섬 보이 엄마 아들아 엄마 들 꼴등 꼴등 아아아 자기 들지 노린 광로 의 광개개 개 마이 로의 오토바이 시나 오토바이 1 0어 m 교체하 려고요. 음, 비가 조금 달리 네요.

승호야 손 더러워져 승호 이 자네 아유 Bao cái này đúng không? Bao trái đúng không? Bao nhiêu trái đúng không? Bao phải đúng không? Bao nhiêu trái đúng không? đúng không? Bao 시이게서어 점과 제요. 이네 야삭이라서 서점, 문구점 이런 느낌이죠. 근데 길이 뭐 있나 봐. <laughs> 이스하고 가고 싶어요. 그 사람 네 고친 데두 시간 걸리데 야, 이 서점 엄청 크네요.

국장권이 8만 동, 한 4,200, 500원 되겠네요. 왜? 여기또 틀려? 어? 어? 여기 놀랄 없어. 놀지 마, 거기. 여기 놀라. 이 승호가 놀기에는 좀 너무 큰놈 아닌가, 저거? 이게 네가 싫고 아, 2층 있네 또. 오매. 여기 더넓 야, 올만하네. 같은데여 돌. 뭐래? 이수고 네가 여기서 놀 짬밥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애기들 놀는데 할수야그래요안 해. 너 여기 니가 놀라이 아니야. 너야루 위에 쓰실 끼 아이 많어. 참. 재밌긴 하겠다. <laughs> 야. 니가 아. 오다 그쳤나 보네요. 슈퍼래요, 슈퍼. 오늘 오늘로 끝이야, 라스타임이야, 여기는, 또사운나 가자, 응? 응? 사우나 하나, 응? 오케이? 응? 승리로 갈게 지 승리로 갈 거야. 아, 죽입니다. 맥도까지 한 5분 안에 올라가겠는데. 저 건너편에 여자 사운드든 집사람이 사운나하고 있어요.